저는 서양화가 이순배입니다. 철들면서 그림 그리고 나섰던 어린 시절, 자연 속에서 마주하였던 산, 들판, 강물들이 무작정 좋았습니다. 언제나 자연은 마주 대할 때마다 다른 모습으로 또 새로운 언어로 말을 하였습니다. 내면에 충실하라고, 잠잠히 기다리라고, 그림의 본질은 원초적 그리움이라고, 그리고 이곳이 고향이라고 말하는 감동을 그리려고 애썼고, 그런 감동이 나의 그림이 되고 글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믿음을 갖게 되면서 그 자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빛의 하나님, 물의 예수님, 바람의 성령님의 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계시적 모습이라는 것을 그림을 그리면서 그분을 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해서 나의 그림의 주제는 빛, 물, 바람이 본체이며 기법은 오일, 아크릴, 색연필 등 다양한 재료로 항상 효과는 투명하게 표현하며 그 효과를 위해서는 붓, 연필, 칼, 종이 등 그때그때마다 전달을 최고의 목적으로 삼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존경하는 고 주선애 교수님의 일대기를 글과 그림으로 엮은 서화전으로 2022년 두란노 서원에서 발간한 외톨이의 삶, 섬김으로 즐거웠네의 책 내용이 그림으로 전시되고 있습니다. 주 교수님의 어린 시절부터 주님의 사랑을 갖고 성장하여 오로지 주님의 뜻을 가슴에 품고 그 뜻을 이루는 삶을 98세에 천국에 입성하실 때까지 실천하신 내용을 글과 이것에 맞는 짝의 그림으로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분의 삶과 그분의 생각을 표현한 98점 작품은 독자의 이해를 돕는 것에 중점을 두었으며 5개월의 짧은 여정 가운데 주 교수님의 삶을 투영해보는 특혜의 시간은 저에게 많은 은혜가 임하였고 또 기존의 작업의 방법과는 달리 정해진 내용과 시간 속에 만들어가는 그 압박이 스트레스가 아닌 진정한 은혜의 시간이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 전화로 예배를 드리고 한 주마다 찾아뵙던 그 시간이 그립습니다.
이 전시를 통해 또 책을 통해서 주 교수님의 주님 사랑을 느끼시고 도전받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부족함이 있다면 주님께서 채워주시길 소망합니다. 전시를 열게 해주신 동안교회에 감사함을 드리며 특별함을 갖고 전시를 만들어 가시는 스태프들의 열정에도 미술인으로서 감사를 드립니다. 독자들에게 특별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